아, 이것도 열받습니다. 소가부처에 물어봤다고요. 문체부에 물어봤어요. 도종환이가 결재를 했는데 도종환한테 물어봤습니다. 도종환이가 뭐라고 대답을 했는지 아세요? 아이고, 세부 경비 내역을 몰라서 대답을 못하겠다. 난 도시락 먹었다. 도종환, 당신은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문재인이 김정숙의 그런 호화 인도 외유와 관련돼서 입을 열었습니다. 아내가 등 떠밀려 인도를 갔다. 호화 기내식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 아내가 등 떠밀려서 갔다고요? 문재인 씨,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7월 달에 대한민국 국정브리핑이라고 누리집이라고 표현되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당시에 정부 자료로서 분명히 그 자료집에서 이렇게 봤습니다. 7월 달에요. 이미 인도 방문했잖아요. 두 부부가. 근데 마지막 날 영묘라고 해서 그 나라 인도의 왕이나 왕비가 묻혀있는 그런 건물, 모스크입니다. 사원입니다. 거기에 갑니다. 그 묘는 타지마할, 무굴 제국의 건축 양식의 아주 백미라고 하는 타지마할의 원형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인도 정부에서. 그러자 김정숙 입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아이고, 시간이 있었으면 타지마할에 가는 건데 너무너무 아쉬워요. 이 얘기 제가 지어서 하는 거 아니고요. 문재인 정부의 자료, 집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꿈이었던 겁니다. 아이고, 타지마할에 가는 건데 아쉽다. 문재인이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인도 정부는 허왕후 기념공원 착공식을 합니다. 이게 국가적인 행사 아닙니다. 주정부 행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김해시장이 맨날 갔던 겁니다. 김해시와 그 주정부가 서로 자매결연을 맺어서 허왕후와 관련된 행사를 매년 치러왔대요. 그런데 기념공원 착공식은 조금 격을 높여달라. 그래서 강경화 외교장관을 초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강경화 외교장관이 못 가서 도종환 문체부 장관을 가게 된 거죠. 그런데 김정숙이가 아유, 그러려면 내가 가지 라고 한 거 아닌가요? 문재인 씨? 아니, 7월 달에 증거가 있잖아요. 아이고, 타지마할 가고 싶은데 못 갔어요. 저는요, 전 세계 관광지 다 다녔거든요. 피라미드도 가고요. 그것도 사실 국민들한테 알려질까봐, 알려지면 욕먹을까봐 숨겼어요. 아니, 뭐 노르웨이는 베르겐도 가고요. 어? 체코에선 그 유명한 세계 최고의 보석들이 깔린 성당도 가고요. 어? 남들이 진짜 꿈에도 생각 못한 온갖 관광지를 48회나 갔어요. 2위가 김윤옥 여사인데 28번밖에 안 갔더라고요. 3위가 권양숙 여사인데 25회밖에 안 갔더라고요. 저는요 48회나 다녔어요. 근데 제가 타지마할을 못 가요? 안 되죠. 라고 김정숙이 얘기 안 했을까요? 왜 7월달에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아니죠. 문재인은 김정숙이 얘기하기도 전에 아이고 당신 꿈이 그렇게 아쉬워했는데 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김정숙이 등 떠밀려서 갔다고요? 이 얘기 보고 저 정말 기가 막혀서 웃음도 안 나왔습니다. 호화 기내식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 맞습니다. 불가능해요. 압니다. 아니 아무리 호화식으로 쳐 잡수셔봤자 47만 원 안 나옵니다. 6,929만 원 안 나옵니다. 그건 나도 알아요. 당신 얘기 안 해도요. 그러니까 다시 밝히라는 거예요. 왜 6,929만 원이 나왔는지. 원래 도종환 문체부 장관이 가기로 했던 숫자에서 김정숙으로 바뀌자 인원은 2배 늘어났어요. 근데 식비는 몇 배 늘어난지 아세요? 식비는 10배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묻는 거예요. 정확하게 뭘 쳐 잡수셨는지. 그런데 엉뚱한 얘기만 합니다. 아유, 기내식은 원래 뭐 다를 수밖에 없고 반복적으로 다량 준비하는 게 아니고 새로운 구성의 기내식을 이례적으로 준비하는 것이어서 인건비 등 추가 비용이 발생하고, 문재인은 지금 추가 비용이 6,929만 원에 포함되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도 안 됩니다. 이 목록에는 인건비가 따로 돼 있어요. 3,900만 원인가요? 3천만 원 가까이 돼 있습니다. 그 인건비는 이미 나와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또 기내식에 인건비를 또 집어넣습니다. 참 치졸한 변명입니다. 뭐 대통령 부부의 해외 순방 경비는 소관부처에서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하며 청와대는 예산의 편성이나 집행에 일체 관여하지 않는다. 예산이나 경비에 의문이 있다면 소관부처에 물어볼 일. 와, 이것도 열받습니다. 소관부처에 물어봤다고요. 문체부에 물어봤어요. 도종환이가 결재를 했는데 도종환한테 물어봤습니다. 도종환이가 뭐라고 대답을 했는지 아세요? 아이고, 세부 경비 내역을 몰라서 대답을 못하겠다. 난 도시락 먹었다.
이건 지금 직무유기이자 국고손실죄로 도종환이가 들어갈 일입니다. 왜요? 보세요. 경비 타는 거요. 어마어마하게 어렵습니다. 이건 더군다나 예비비로 갑작스럽게 타야 됩니다. 갑작스럽게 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론 정식으로 타도 마찬가지지만 그 모든 내역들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요. 타지마할도 분명히 있었어야 되죠. 근데 처음에 낼 때 없었어요. 타지마할 간다는 얘기 없었습니다. 돌아와서 그 내는 활동 보고서에서도 세부 내역 제대로 아까 이 타지마할 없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문재인이나 권양숙은, 문재인이나 김정숙은 몰라도 도종환 당신은 알고 있어야 돼요. 왜? 결제를 했기 때문에. 어디에 뭐 얼마가 들어가는지 자기가 책임지지도 않고 결제를 해요? 그건 직무유기죠. 알았다면 사실은 조금 전에 거짓말을 한 거죠. 얘기를 해야 돼요. 이 6,920만 원이 왜 들어갔는지요. 그런데 문재인처럼 이렇게 엉뚱하게 다른 얘기를 하지 말고, 그래요. 문재인은 지금 떠넘겼어요. 도종환한테 떠넘겼으니까 도종환, 당신이 지금 결제했습니다. 그럼 당신은 얘기를 해야 됩니다. 세부 내역 당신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세부 내역을 몰랐다? 그러니까 도종환은 지금 떠넘기는 거예요. 나는 내가 모르는 일이에요. 지금 김정숙이 알아서 기내에서 잡수신 것을 왜 나한테 물어요? 난 세부 내역 몰라요. 라고 떠넘기지 않았다면 도종환은 사실 온팍 뒤집어 쓰게 생겼습니다. 사인을 했으니까요. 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문재인의 말도 안 되는 해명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스패너 박경련님, 열받지 마세요. 근데 가끔 이렇게 제가 열받습니다. 아유, 저 열받으면 안 되는데. 이남진님, 개그인데 화난 모습 처음 봅니다. 아이고, 응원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또 열받고 끝납니다. 아, 문재인 오늘 해명은 등 떠밀려서 인도에 갔다. 이 대목에서 제가 막 머리가 또 뒤집어졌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또 오늘 들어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영기님, 깡하여 딸 돈 준 것일 겁니다. 저도 약간 좀 의심스러워요. 진짜 아무리 비싼 와인을 먹더라도 저렇게 못 먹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쓱 집어넣고 이렇게 아무도 모르는, 도종환도 몰라요, 문재인도 몰라요, 다 모르면 이 돈은 분명 어딘가로 빼돌린 돈 아닐까요? 그렇지 않고서야 왜 아무도 대답을 못합니까? 뭘 먹었는지 6,920만 원의 실체를 대라. 왜냐하면 이건 국가 예산이에요. 아니, 이 자들이 또 하는 말이 김건희 여사 윤석열 대통령의 해외 순방 비용도 대라. 아니, 김건희 여사가 지금 김정숙처럼 혼자서 휘장 달린 전용기 타고 가서 마치 지가 대통령인 것처럼 총리 만나고 돌아다녔습니까? 만약에 김건희 여사가 그랬다면 민주당 지금 가만히 있을 겁니까? 특특특특 특검 한다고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김정숙이 한 건, 아이고, 그건 외교? 외교는 말이 안 돼요. 김정숙은 부인에 불과합니다. 단독 외교라는 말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뭐 지금 윤 대통령 부부를 지금 얘기합니까? 다시 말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단독으로 전용기 타고 휘장을 걸고 외국에 나가서 총리 만난 일이 있으면 되세요. 그럼 비교할게요. 그래갖고 그 기내식 비교할게요. 김정숙은 그랬다는 겁니다. 아이고, 또 제가 흥분했습니다.